오늘도 역대하서 이십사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역대하서 이십사 장에는 제사장들의 도움으로 왕이 된 요아스 왕의 사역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요아스 왕은 이 불행한 시대에 너무나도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습니다. 이 요아스는 일곱 살에 왕이 되어서 사십 년을 다스리고 사십일곱 살 한창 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 요아스는 너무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기 때문에 이 제사장의 지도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에, 그래서 제사장이 있는 동안에는 정직하게 행함으로 복을 받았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근데 이 어감이 좀 이상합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만 요아스가 정직했다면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는 다른 길을 갔다는 것인가? 예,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요아스는 시키는 대로 하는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야다가 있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주었고 또 그 말씀을 따라 행할 때 나라는 평안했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일을 하나 기록을 해놓았는데 그게 뭐냐면 성전을 수리하는 일입니다. 어, 여러분 사 절 말씀에 보시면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때 요아스가 왕이 된 지 이십삼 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어, 이 내용은 열왕기하서 십이 장 육 절 말씀을 읽어보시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이 요아스가 성전이 파괴되어 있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수리하라고 지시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 성전이 파괴가 되어 있었냐면 오늘 역대하서 이십사 장 칠 절 말씀에 보시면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달랴가 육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릴 때 바알을 섬기기 위해 성전을 파괴하기도 하고 또 바알을 섬기기 위해서 성전을 변형시킨 것입니다.
근데 이 요아스가 왕이 된 지 이십 년이 넘었는데도 그 성전을 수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전을 수리하라고 명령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공사가 빨리 시행이 되지 않자 이 요아스는 성전 수리를 위한 헌금을 거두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팔 절 말씀에 보시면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아스는 한참 젊을 때는 성전을 수리하기도 하고 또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누렸던 왕이었습니다. 이 백성들도 기쁘게 헌금에 참여하기도 하고 또 남은 돈으로는 제사에 사용되는 그릇을 만들기도 하였고 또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을 예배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십사 절 말씀 끝에 보시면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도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항상 번제를 드렸다, 예배를 드렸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제사장 여호야다의 영적인 영향력이 굉장히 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십오 절 이후에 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백삼십 살을 살고 수를 다 누린 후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이 제사장 여호야다는 정말 한 시대에 백성들에게 큰 신앙의 영향력을 미친 사람이었습니다. 이 왕이 없을 때도 나라를 지켜내었고 또 어린 왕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말씀의 기준이 되어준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여호야다는 제사장임에도 왕의 대우를 받게 됩니다. 예, 죽어서 왕의 묘실에 장사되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요, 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사라지고 난 뒤에 요아스가 흔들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아스 왕은 제사장에게 배운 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왕이 되어야 하지만 제사장을 너무 의지하고 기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제사장이 사라지고 난 그 자리에 유대 방백들, 이 정치인들이 찾아와서 세상적인 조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요아스가 스스로의 믿음으로 선악을 분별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따라 결단을 내려야 하는데 이 요아스에게는요, 그런 능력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요아스가요, 순식간에 넘어가 버립니다. 이것은 요아스가 제사장이 시키는 대로 했지 자기의 믿음과 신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아스는 하나님 말씀을 듣기만 했지 묵상하고 깨닫고 순종해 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그늘에 있는 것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내가 직접 받아 누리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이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은혜의 그늘 아래서 받아 누릴 줄만 알았지 자기의 신앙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치인들의 아부하는 소리와 거짓 선지자들의 이 달콤한 유혹을 분별하지 못하고 넘어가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미워하셨던 이 우상을 다시 섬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하나님께서는요, 이 방백들과 이 요아스의 마음을 돌이키시려고 선지자들을 보냅니다. 여러분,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아달랴 밑에 있었던 이런 방백들이요, 이 요아스의 마음을 탁 붙들고 놓아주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마지막으로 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인 스가랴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주어서 마지막 경고를 하러 보냅니다. 근데 여러분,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요아스는요, 엄청난 죄를 짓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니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라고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유다 방백들과 이 요아스 왕은요, 귀를 닫아버립니다. 여러분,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요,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리가 함께 꾀하고 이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듣고 이 선지자를 돌로 쳐 죽이는 이 엄청난 죄를 짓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제사장들의 말을 듣고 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예배를 드리고 성전을 수리하는 열심이 있었던 이 왕이 이제는 선지자를 돌로 쳐 죽이는 이 엄청난 죄를 짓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사람이 이렇게 변질될 수 있다는 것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끝까지 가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는 대적들을 통해서 그 나라를 치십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북쪽에 있는 이 악한 나라 아람을 불러 예루살렘과 유다에 있는 모든 방백들을 치고 모든 것을 빼앗아 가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유다의 방백들을 먼저 심판을 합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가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왜냐하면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버리게 될 때 여러분 레위기 이십육 장 십칠 절 말씀대로 됩니다. 말씀대로 재앙이 임하는 겁니다. 내가 너를 치리니 너희가 대적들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왕을 심판을 합니다. 요아스는 그 전쟁에서 크게 부상을 당했고 적들에 의해서 버려졌는데 그의 부하들이요 왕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침상에서 죽여버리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 부하들이 오죽하면 왕을 죽였겠습니까? 왕이 너무 갑자기 변해버리는 것에 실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요아스가 크게 부상함에 적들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요아스는요 결국 부하들에게 부끄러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왕의 묘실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수치스러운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요 그냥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이 요아스가 하나님을 버리고 죄의 길을 달려가고 그 길에서 돌이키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요아스는 신실한 왕으로 시작해서 부끄러운 왕으로 끝이 나버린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이 요아스도 아달랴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이 부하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는 부끄러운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그 시대에 의로운 사람이 있고 또 좋은 말씀을 듣고 은혜 아래 있다고 해도 여러분 그 말씀의 은혜를 자기 것으로 받지 않는 자는요 그 복을 자기 것으로 누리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의 은혜 안에 있는 것과 자기 기업의 복을 받아 누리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 있는 부모의 이 영적인 그늘 아래에서 복을 받고 또 스승의 그늘 아래서 그 은혜를 누리는 것도 좋은 것이지만, 여러분, 그 은혜와 복을 자기 것으로 받는 믿음과 신앙과 이런 훈련이 있어야 자기 홀로 섰을 때 그 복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많은 사람들이요, 큰 교회 이런 그늘에 숨어서 은혜를 누리면서 그것이 마치 자기의 신앙인 양 자랑을 하지만, 여러분, 세상에서 홀로 섰을 때 스스로 그 죄를 이기지 못한다면 이 요아스처럼 부끄러운 마지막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잘 훈련받고 또 연단을 받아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릴 수 있는 이런 축복의 통로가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밭에 뿌려서 나의 신앙으로 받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 있는 신앙이 되게 하옵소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백성들에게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가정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을 예.